여기 한 남자와 fall in love, 사랑에 빠진 여자 영진이 있습니다. 그리고 영진의 달달한 연애를 의심스러운 눈초리로 바라보는 친구도 있죠. 얼마 전 전 국민을 분노하게 만들었던 드라마 부부의 세계의 명대사,
사랑에 빠진 게 죄는 아니잖아!
사빠죄아가 떠오르게 만드는 소설, 이천이십 년 대한민국을 뜨겁게 달굴 문제작 김현진 연작 소설 정아에 대해 말하자면입니다. 영화 대 영화인 줄 아셨죠? 북경식입니다. 정신없이 주먹을 휘둘러보는 초보 복서 영진씨. 이야, 레프트 훅, 라이트 훅, 어퍼컷, 잽잽잽잽. 이거 민경 장군이 울고 가겠는데요? 사실 영진씨가 이렇게 정신없이 주먹을 휘두르는 이유는 따로 있었습니다. 바로 지난 일 년 동안 사귀어왔던 남자친구 때문이죠. 거래처 직원으로 처음 만났던 영진씨의 남자친구. 함께하던 프로젝트가 끝나자마자 연락이 와 대뜸 한다는 말이,
개인적으로 꼭 뵙고 싶습니다. 첫눈에 반했거든요.
그렇게 시작된 남친과의 연애는 그야말로 판타스틱. 주말에도 공부하느라 바쁜 영진을 이해해주는 건 기본. 신입사원인 영진이 회사에서 상처를 받았을 때는 어른의 지혜를 발휘해 원포인트 레슨을 해주기도 했지요. 거기다 데이트를 할 때마다 어른의 상징인 자차를 끌고 와 하이힐을 신은 영진을 제대로 에스코트 해주니 이런 남친에게 날이 갈수록 빠져드는 건 당연한 일이었죠. 그런데 이런 영진의 달달한 행복에 찬물을 끼얹는 이가 있었으니 바로 영진의 친구 M. 자, 과연 어떤 찬물인지 드러나 볼까요?
너 그 남자 주말에 만난 적 있어, 없어? 없어. 퇴근한 다음에 연락 안 된 적 없어? 연락이 없는 게 오히려 편하지 뭐.
잠깐 잠깐, 이거 물어보는 레퍼토리가 어찌 귀에 익은데요?
하, 그런 게 기술이야. 그런 걸 어디서 배웠겠니? 자기 와이프한테 몇 년씩 처맞아가면서 배운 거야. 그러니까 여자 심리에 도통했지.
이것이 바로 말로만 듣던 부부의 세계? 그렇다면 영진의 남친은 설마 말로만 듣던 이태호?
에이, 그럴 리 없어. 잘 생각해보니까 주말에 종종 만났던 것 같아.
정신승리인지 진짜인지 모르지만 의심은 넣어도 넣어도 꼭 넣어둬요. 영진 씨는 친구의 이야기는 그저 남의 얘기, 귓등으로도 안 듣습니다. 하지만 남친에게 푹 빠졌던 영진의 머릿속에선 친구의 걱정 따위 귀를 스치고 지나갈 뿐이었으니 그의 머릿속엔 이미 스드메 업체까지 쫙 라인업 되어 있었다라는 거 뿐인가요? 마침내 은행을 찾아가 결혼 적금까지 들었으니 이만하면 만리장성이 열 번도 더 완성되어야 정상일 텐데 말이죠. 그러나 오늘도 남자친구의 입에서 결혼 이야기는 깜깜무소식.
어디서 타는 냄새 안 나요? 영진 씨 속 타들어가는 냄새. 영 알 수 없는 남친의 마음을 알 수 있는 방법 뭐다? 바로 인터넷에 글 올리기.
남자친구가 청혼을 안 하는데 왜 그럴까요? 사이는 평소에 너무 좋고요. 사귄 지 일 년쯤 됐어요.
자, 우리 인터넷 솔로몬들께서는 어떤 현명한 답을 주셨을지 볼까요?
여기다 묻지 마시고 본인한테 물어보세요.
이거 참 현명하긴 한데 어째 빈정이 왕창 상하죠? 그러던 어느 날 전화기 너머로 들리는 남친의 들뜬 목소리. 이거 오늘인가? 오늘 기대해도 되나? 설레는 마음에 남친이 예약해둔 고급 레스토랑으로 향한 영진씨. 분위기 좋은 틈을 타 슬쩍 간을 보는데요.
오빠, 나랑 결혼하고 싶단 생각은 안 해요?
딴딴딴딴. 이미 머릿속엔 갈비탕 먹고 영어 유치원 예약하는 시뮬레이션까지 끝낸 영진씨. 그런데 그의 입에서 나온 말은?
나 유부인 거 몰랐어? 나 애가 둘이야. 난 아는 줄만 알았는데.
너 진짜 이태호였던 거니? 그럼 우리 영진씨 알고 보니 다경이? 아닌 밤중에 날벼락도 이런 날벼락이 없는 법. 졸지에 내연녀가 되어버린 영진씨. 사랑에 빠진 게 죄는 아니잖아. 과연 영진씨는 무엇을 선택할까요? 그는 정말 여다경이 될까요? 이 시대를 살아가는 여성들의 솔직하고 현실적인 로맨스를 담은 이야기. 이천 년대를 뒤흔들었던 칼럼니스트 김현진이 유쾌하고 강렬하게 돌아왔다. 이천이십 년 대한민국 사회를 향해 던지는 묵직하면서도 파격적인 메시지가 담긴 소설 정아에 대해 말하자면.